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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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토마입니다. 예, 요거 요거. 자, 일단 그 전에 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 번호 요 번호 제 번호로 어, 사진을 보내주시면, 제가 경남 김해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어, 가까이 계신 분들은 푸뚝푸뚝 가갖고 찍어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가겠습니다. 물품 번호 오백사십 번입니다. 오백사십 번. H, H, H가 얼마나 돌, 돌 때문에 잘 안 보여. 어, 여기 성물이 너무 많아. 어, 성물 엄청 많아. 저거, 저거 보세요. 어, 엄청 많아, 여기. 어이구, 어이구. 자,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있네, 여기, 여기 뚫고 나온 거야. 어이구, 너무 많아. 자, H, H, H가 얼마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냐? 이 점 팔. 아이고, 아담 사이즈. 그죠? 요거면 어, 오백삼십구 번. 아, 삼 미터. 이 점 팔, 이 점 팔, 이 점 팔. 자, 근경. 여기, 여기 사진, 여기, 여기 사진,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 사진. 삼십이 점 나와. 삼십이 점. 자, W, W. 절로 가야 돼. W. W 챔피로 가야 돼. 자, 또 이 성물, 성물 사이를 삐죽 튀어나가고 있어요. 으, 너무 많아갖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해서 삼 미터. 자, 이거, 아, 제가 하나 더 설명드리겠어요. 여기. 야, 네, 다가갈게요. 여기 진짜 선물 많으세요, 여기 사장님. 여기 막, 막 당겨놓고 막 그랬죠. 위에 놨잖아요. 요런데 여기 보면 여기, 여기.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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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당겨갖고 여기다, 어, 호접 해놨어요. 자, 자기, 자기 몸으로 두꺼운 거 하나. 어, 접, 접 때려 놨습니다. 그거는 설명드렸습니다. 뭐 나중에 뭐 어떻게 하시든 또 다음 주인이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몸 자체는 피는 기본적으로 여기 피는 뭐 입고 가는 피니까, 그죠? 아, 소나무 피야. 그냥 피맛도 뭐 크게 뭐 그렇게 썩 좋은 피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준수한 피입니다. 이 정도면 나이는 뭐 지긋하네. 아, 잘만 하면은, 아, 이게 이런 부분을 잘 내려놓고 만지고 밥 채우면은, 아, 나무는 감상 포인트는 있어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오, 좋네. 그죠? 어, 자, 가격은 제가 더 보기란에 명기해 놓을, 놓을게요. 어, 저렴하게 나왔어. 삼십이 점. 음, 삼십이 점이니까는 좋아, 좋아. 여기가 얼굴이네. 여기가 요렇게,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보시면, 아니면 조금, 조금 더 돌아가서 이런, 이런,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해서 살짝만 기울은, 기울은 감인데 조금만 더 각도를 조금만 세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이런 담처리들 해서 가위밥 매겨서 감상하시면 되고, 요런 길게 나가고 요거 잘라서 해도 되고, 여러 가지 뭐 그 다음 분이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정원에 이렇게 요 정도 하나 했고, 이제 연습 삼아 전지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 전지 배우셔갖고 하시면 되고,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전지는 그냥, 그냥 기본만 지키면 돼요. 그 기본은 유튜브에 다 나와 있다는 거. 자, 어떠세요 여러분? 아이고, 요런 정도 딱 좋죠. 저렴할 때 아, 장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경상북도 상주입니다. 언제든 오셔갖고 보시면 돼요. 아, 좋아. 자, 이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 돌 너무 많아. 완전 많아. 어, 사장님이 돌 좋아하셔갖고 돌 너무 많아.